인데.
성인이요?
네,
뭐 학생인 줄 알았어. <laughs> 몇 살인데요?
스물두 살입니다. 스물두 살.
아유, 그렇구나. 어, 대학생이에요?
아니요, 백수예요.
백수예요? 아, 이 방송, 방송하시는구나. 방송으로 생활하시는구나.
네.
아유, 그러구나.
네, 방 취미로 한 번 시키고.
그러면 뭐예요, 평소에는? 평소에는 뭐 하시는 거예요?
저 그 일, 일식집에서 서빙이에요, 서빙.
음. 아, 일식집에서? 아이고, 그렇구나. 생활 요즘에 어떻게 일식집에 많이 손님들 오세요?
근데 많더라고요. 이게 장사한 지 가게가 십 년 돼가지고 단골 단골이 없-
많아? 뭐, 아이고, 단골. 아니, 어렵다고 해도 다 먹고 사는구나, 다. 경제적으로. 자, 빨리 눌러, 우리 친구들, 빨랑.
음,
좋아요 눌러. 빡빡빡 눌러요. 빨리 뜨게. 지금 <laughs> 육 대 이십이야. 성적이 저조합니다, 풀꽃언니가. 자, 팬 몇 명 들어왔어요, 지금, 거기에.
저희 일곱 명이에요. 저 방금 켜가지고.
나도 방금 꼈거든. 난 열한 명.
음,
열한 명. 보통 삼십 명, 삼십 명 들어오는데 밤 되니까 요상하게 다, 다 자나 봐, 요즘에. 안 들어와, 잘. 응.
너무 안,
자, 여러분, 타로 보고 싶은 분들은 타로 보시기 바랍니다. 풀꽃 타로. 음. 타로 쪽집게 타로예요. 풀꽃언니 타로, 하, 타로 하잖아, 지금. 음.
얼, 얼마예요? 타로 한번 보는데?
만 원짜리 있고, 한 가지 주면 만 원, 그 다음에 십오 분에 삼만 원, 삼십 분에 오만 원, 이렇게 있어요. 타로 한번 볼래요?
네, 몽이몽이.
공짜로. 나 보여줄게. 자, <laughs> 공짜로.
오, 오, 좋죠. 네, 한번 보세요. 와, 처음 봐요.
자, 공짜로. 자, 한번 기념으로 한번 봅시다. 자, 질문이 어떤 질문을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하고, 자, 봐줄게.
<laughs>
나 오늘 빼, 우리 빼님이 오셨으니까. 자, 빼님부터 봐줘야지 또. 자, 궁금한 거. 자, 궁금한 거, 궁금한 거.
네?
무엇이 궁금해요?
어, 지금, 아, 어, 제가, 어, 이제 사업을 하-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될 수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아, 무슨 사업? 아이고, 우리 젊은 친구 스물두 살 이제 청년께서 사업을 시작하신다고 하십니다. 무슨 사업?
이게 의류 쇼핑몰 그런 건데, 이제 온라인에서 보는 거.
어, 온라인 쇼핑몰. 자, 볼게요.
네.
둥둥둥둥둥둥둥. 온라인 쇼핑몰. 잘 될 것인가? 자, 홍보 많이 해줘야 돼. 풀꽃언니 잘 나오면 이거. 음.
네네.
온라인 쇼핑몰. 쉽지는 않다라고 나오는데, 어, 움직여라.
어, 쉽지.
어, 쉽지는 않다. 쉽지는 않다. 자유로운 영혼이다. 본인은 프리한 직업이 맞다고 나와요. 어, 프리한 직업이 맞다라고 나온다.
오,
신중해라. 신중을 기하시오. 나오는데 쉽지는 않은데 이동이 떴어요. 그래서 해도 되는데 조금 있잖아. 아, 또 답답하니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 그게 쉽지는 않다.
오, 뭐야?
음, 그렇게 나와요.
음,
나와서 쇼핑몰 의류 쪽으로? 의류 쪽으로.
네네.
잘 생각해라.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소송카드 나왔거든. 데스카드, 소송카드 나왔거든. 그래서 이게 썩 좋은 카드는 아닌데 돈이 벌어야 되는데 데스 사망카드 나오고. 오빠 신중하게 신중하게 잘 생각하래. 알았죠?
오, 네.
어, 신중하게 하면 잘 생각하면 된다. 이 사랑 러브카드 떴어요. 소식 좋은 소식 있다. 이게 신중을 잘 기해서 하라. 데스카드 나와서 새로운 시작, 새로운 창조라는 뜻도 돼 이게. 그러니까 신중을 기해서 잘 하시오.
음,
크게 움직임 카드가 나왔어. 근데 코인은 안 보여 아직. 코인은 안 보여. 돈이 보여야 되는데 돈은 아직 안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해도 되냐? 할 때 해도 된다고 나와. 어, 이동이 해서 해도 된다고 나오는데 아직 코인은 보이지 않고 있다.
음.
그 준비 단계 있나 봐 아직 오빠가. 그쵸?
오, 맞아요. 오, 정확해요.
음, 정확해요. 그러니까 어, 마음은 이렇게 준비 단계 있는데 한번 찬찬히 다 이제 시장 조사하면서 할, 할 것 같으면 해보라고 나오네. 그러니까 알겠죠?
음,
어. 자, 풀꽃 타로 대박 타로입니다. 쪽집게 타로. <laughs> 여러분.
이렇게 다 합니다.
어, 어. 우리 홀스님께서 정, 정찬주님께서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우리 언니 타로, 네, 타로.
자, 사업적으로는, 음, 음. 또, 사, 이거 뭐야, 이거. 팔, 구, 이거, 이거 뭐야? 십은 뭐야? 뭐 주는 거야?
오, 오,
이거 뭐야? 누가 오는 거야? 나 졌어?
제가 줬어요.
어, 내가 이겼어?
어,
아, 고마워요. 누구야?
마지막에 이렇게 바꾸고 있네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떴네. 아이고, thank you. 잘 지내고 굿밤 돼요.
네, 바이바이.
네, 네. 오빠 거 나 뿔 줄 모르.